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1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큰 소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예수님이 이 땅에 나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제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어떻게 증명하냐면 족보를 가지고 증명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연히 태어나거나 그리고 이방인 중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을 따라서 이 족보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것을 법적으로나 혈통적으로 정통성을 이 족보로 증명하는 거죠. 마태복음은 성경에서 족보가 나오는 중요한 타이밍이 있었죠. 언제 족보가 나왔죠? 언제? 성경에 족보가 몇 번 나왔어? 구약 성경에 5번 나왔어. 5번. 그런데 이 족보가 나오는 타이밍이 있었어요. 그 타이밍이 언제 나왔죠? 새로운 시작될 때. 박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 먹고 심판을 받았죠. 그리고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때, 셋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때 족보가 나와요. 할렐루야. 그렇다면 마태복음의 이 1장의 족보는 무슨 뜻이에요? 구약의 모든 심판이 끝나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새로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겠다라는 의미예요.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한 번도 실현되지 않았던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었고 그 중심에 누가 있냐면 목사님과 여러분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탄은 왜 쫓겨났죠? 사탄이 왜 쫓겨났지? 사탄의 루시퍼의 원래 본명이 뭐야? 루시엘이라는 거는 천사의 이름이잖아. 그 루시엘이 왜 루시퍼가 됐어? 가장 아름다운 루시엘이 왜 루시퍼가 됐죠? 하나님께 반역했어요. 이사야 말씀에 보면 내가 저 북극 집회 그 왕좌에 내가 앉겠다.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려고 했다가 하나님께 심판받아서 이 땅으로 쫓겨난 게 누구냐면 루시퍼예요. 사탄 마귀예요. 사탄 마귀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해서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탄 마귀가 이제 선택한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완벽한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는 지어질 때 죽게 지어졌을까, 죽지 않게 지어졌을까? 죽지 않게. 그런데 왜 죽게 되었어? 그걸 한자로 말하면 그래, 맞아요. 죄가 들어와서. 의학적으로는 사람이 죽는 원인을 노화해서 죽는다고 그래. 늙어서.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죠. 죄 때문에 죽었다. 나이를 먹었는데 120세야. 그런데 눈이 안 흐려졌어. 목사님은 60도 안 됐는데 안경 쓰잖아. 그런데 이 사람은 120살인데 눈이 안 흐려졌어. 그냥 20대 청년 같은 힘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불러간 사람이 있어. 누구야? 크게 말해봐. 맞았어. 맞아. 박수. 모세. 이따 좀 받아가. 모세는요, 하나님이 불러가실 때 나이는 먹었지만 노화하지 않았다니까. 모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기까지야. 네 사명 끝났어. 와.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요즘은 여러분들 나가서 놀 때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많이 못 놀잖아. 학원 가야 되니까. 목사님 때는 학원을 안 가니까 나가면 제일 많이 하는 놀이가 뭐냐면 땅 따먹기, 땅 따먹기. 그려놓고 튕겨가지고 이렇게 땅을 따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주 더 따먹으려고 이 뺨을 그냥 있는 대로 찢는 거예요, 손가락을. <laughs> 그래 그리는 거지, 내 땅을. 그래서 거진 다 차지했어. 거진 다 이제 내 땅이 다 됐어. 그런데 엄마가 부르는 거야. 장유야, 밥 먹어라. 저녁 때 되면 이제 엄마가 부르거든. 야, 밥 먹어. 그럼 어떻게 이제 다 따놓은 땅 이제 어떻게 이제 에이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 또 만나서 또 하는 거야. 우리의 인생이 아마 그거와 비슷한 거지. 그거와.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그 어렸을 때 목사님 했던 땅 따먹기, 그 내 땅도 아니잖아. 그걸 좀 더 따먹겠다고. 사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야? 돈? 그렇지. 땅도 많이 따먹고 돈도 많이 벌고 또 편하게 살고. 그런데 그 사실은 그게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 결국에는 다 놓고 가야 되는 거야. 이 땅에 있는 것은 다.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들은 그거에 올인하지. 올인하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사실은 그것 때문에 싸우는 거지. 그것 때문에 싸우는 거지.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올인하는 거지. 하나님께. 하나님께 올인하면 도시락을 예수님 손에 올려드렸던 그 아이의 그 도시락이 몇 명을 먹였어요? 남자만 5,000명. 참 그때는 참 그래. 왜 여자는 계수하지 않았는지 몰라. 그래서 보통 성경에 나오는 숫자에 곱하기 3을 해요. 곱하기 3. 5,000명 곱하기 3이면 몇 명이야, 지환아? 15,000명. 그리고 얼만큼 남았지? 12광주리. 12광주리 누구 줬을까, 태연아? 목사님 생각에 성경에 누구 줬다고 안 나와 있어. <laughs> 누구 줬다고. 야, 12광주리 남았다라고만 남아있는데 목사님 생각에는 그 소년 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있잖아. 예배가 왜 중요하냐면 사실은 여러분들의 성공과 실패가 어디서 결정나냐면 이 예배에서 결정나요. 예배에서. 예배는 크게 세 가지 예배가 있어. 크게. 첫 번째 예배는 뭐냐면 내가 혼자 드리는 골방 예배가 있어. 골방 예배. 나 혼자. 그리고 이렇게 함께 드리는 회중 예배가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예배는 어디에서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될까? 어디에서? 한 가지 예배는 내 삶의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가 있어요. 직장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에 그냥 가면 안 돼. 학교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 예배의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이제는 양보하는 거지. 할렐루야.
내가 거짓말을 안 하는 거지. 다른 친구들은 다 누구를 왕따 시켜도 안 돼, 그러면 안 돼. 예찬이는 지킬 수 있잖아. 힘이 있으니까. 그치? 나는 예수님의 편지니까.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양보하고 내가 올바른 행실을 하는 이유가 뭐냐? 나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멘. 그 행실을 통해서 내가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우리 고등부 모든 자녀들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자녀들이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침에 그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오늘 이 하루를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나타내는 하나님의 자녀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내 환경을 열어주세요. 할렐루야. 목사님이 그런 기도를 해. 하나님, 나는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아시잖아요. 목사님은 사랑 못해. 진짜. <laughs> 나만 그래? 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요. 나는 이기적인 사람이라 하나님 나 사랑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나에게 주셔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도 조금은 흉내내려고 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묵상하면서 내가 1만 달란트에 탕감받은 것을 내가 생각하면서 조금은 내가 흉내내려고는 해. 그래서 내가 원수는 안 갚으려고 그래. 내가 말씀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수 갚지 말라 했기 때문에 원수는 안 갚으려고 그래. 그리고 기도하는 거지. 그래서 이 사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게 뭐였냐면 완벽하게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죄인을 만드는 거예요. 죄인. 하나님과 결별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가까이 못 가고 하나님과 결별되냐면 죄 때문에 그래. 죄. 그러나 우리의 행위로는 어떤 방법을 다 해도 의롭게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지. 유대인들에게. 우리가 율법으로 의롭게 되려고 노력했었잖아. 그런데 안 됐잖아. 그런데 말이야, 한 의가 나타났으니 그 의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다. 아멘. 목사님과 여러분들이 그래서 힘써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는 거지. 할렐루야. 아멘. 그래도 우리는 죄를 지어요. 그럴 때 마귀가 여러분들을 정죄할 거야. 그러나 우리의 그 소망을 하나님은 부끄럽게 하지 않으셔요. 왜 그러냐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연약할 때 나를 사랑하셨어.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사랑하셨어요. 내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십자가에서 친히 죽으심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지만, 내가 죄를 짓지만 그래도 내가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은 그 예수님을 붙잡을 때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너 예수님 앞에 서면 너 구원받지 못할 거야. 그건 예수님을 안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진짜 믿어? 예준아 믿어? 그러면 그 말에 속으면 안 돼. 아멘. 그런 죄인들에게 하나님은 복음을 선포하시죠. 창세기 3장 15절에 복음을 선포하셔요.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을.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기 위해서 오늘 여자의 몸을 빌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마태복음 1장 18절은 말씀하는 거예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멘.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했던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여자의 몸을 빌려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거죠. 그래서 마귀는 알았어요. 3장 15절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서 아, 언젠가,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여자의 후손이 와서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사단은 알았어요. 그럼 평이는 어떻게 할 것 같아? 내가 집에 가서 엄마한테 맞아야 돼. 그 사실을 알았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도망가? 빌어야지 가서. 우리 요한쌤이 잘한 게 그거야. 요한이는 빌어 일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빠 있잖아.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내 말 좀 들어봐. 아니 잠깐만 알았어. 맞을 테니까 내 말만 듣고 좀 나를 때려줘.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서 비는 거야. 아빠 잘못했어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형 알았지? 비는 거야 그러면. 그럼 사탄은 어떻게 했을까? 여자의 후손이 와서 자기 머리를 깬대. 그 사탄이 어떻게 했을까? 맞서 싸울 준비를 했겠지. 하나님한테도 덤빈 거잖아, 마귀가. 그치? 하나님한테도 덤볐다고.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과 싸울 준비를 한 거지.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어둠을 동원하는 거야. 그래서 요새를 만드는 거야, 자기의 왕국. 그리고 거짓과 속임과 위선으로 갑옷을 만들어 입고 그 안에 숨어서 이제 화살을 예리하게 가는 거지. 화살을. 어떻게 하려고? 여자의 후손과 맞서 싸우려고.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나타나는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했던 그 여자의 후손이 사람으로 오시는데 연약한 아기로 오는 거예요. 연약한 아기로. 진짜 사람으로 오는데 연약한 아기로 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메시아를, 어떤 메시아를 생각했을까? 지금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잖아요. 예전에 어떤 메시아를 기다릴까? 힘세고, 그렇죠? 우리를 지금 정통 유대인들은 이 이슬람을 다 몰아내고 자기들이 예루살렘 황금동을 해체해버리고 거기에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을까? 그 당시로서는 로마의 식민지였잖아, 유대가. 그러니까 그 로마에 맞서 싸워 자기들에게 자유를 줄, 모든 속박에서 구원해 줄 그런 인간적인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았을까? 화려한 왕관을 쓰고 백마를 타고 긴 망토를 늘어뜨리고 긴 칼을 들고 늠름한 모습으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모습을 아마도 유대인들은 상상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메시아가 연약한 아기로 오는 거죠. 아기로. 사탄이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얼마나 기뻤을까? 사탄이 여자의 후손이 사람으로 아기로 오신다는 사실을 알고 왜 기뻤을까요? 사탄은 한번 완벽한 사람을 이겨본 경험이 있잖아. 누구야? 누구를 이겨봤어? 어떤 사람을 넘어뜨려봤어?
그렇지. 아담과 하와 완벽하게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는 우리 죄를 짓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완벽했단 말이야. 완벽, 완벽, 퍼펙트. 그래서 모든 동물의 이름을 다 지어줄 만큼 퍼펙트했다고. 그리고 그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을 위임받았던 사람이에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스리는데 이 지구에서 다스림을 위임받은 왕이었단 말이에요. 왕. 위임받은 왕. 그게 퍼펙트한 왕이었어. 그 아담과 하와를 상대해서 이겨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마귀는 기뻤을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기 위해서 모든 거짓말을 동원하지. 거짓 증인을 세우고 모든 속임수, 배신, 증오, 분노, 절망을 동원해서 마침내 그 예수를 십자가에 매다는 데 성공합니다. 마침내 그 십자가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는데 인간적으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맞고 잡혀서 힘없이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 예수를 보면서 사탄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하나님을 향해 말했겠죠. 하나님 틀렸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내 머리를 상하게 한다고요? 저 여자의 후손이요? 내가 저 여자의 후손의 심장을 찢어서 죽일 겁니다. 그러면서 그 화살을 당겨서 예수를 향해 쏘는 거지. 그런데 그 예수님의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도 몰랐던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죽으러 오셨다는 그 사실을. 만약에 예수님이 죽으러 오셨고 죽어서 모든 사망의 권세를 다 철폐하고 깨뜨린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사탄이 예수님을 죽였을까 안 죽였을까? 절대 안 죽였겠지. 절대로. 절대 안 죽였을 거예요. 어떻게 하든 안 죽게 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사탄은 저 예수만 죽이면, 메시아만 죽이면 이제 이 왕국은 영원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 예수를 죽여버린 거예요. 사망의 화살이 예수님의 심장을 관통해서 지나가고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 깨닫는 거야. 내가 졌구나.
예수님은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사실을 사탄은 그때서 깨닫는 거예요. 히브리서 2장 14절과 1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작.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예수님은 죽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죽음을 통해서 마귀, 죽음의 세력을 잡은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속량하시기 위해서. 속량이 중요해. 값을 주고 사는 걸 속량이라고 그래. 어디에서? 무슨 시장? 노예 시장에서. 속량이란 단어는 거룩한 단어가 아니었어요. 교회에서 쓰여지는 단어가 아니었어요. 시장에서 쓰여지는 단어였어요. 물건을 사는, 그것도 노예를 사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값을 치른 거예요. 죄의 값은 뭐라고? 사망이요. 사망으로 죄의 값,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끌어안고 부활하셔서 어디로 가셨어? 하나님 우편으로 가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파주 삼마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영은 어디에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예배 드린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믿어야 돼. 이 사실을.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단이 가지고 있었던 최고의 권세, 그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단번에 깨뜨리시고 생명과 거룩함과 의로움과 소망을 가지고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아멘. 그것을 오늘 마태복음 1장 18절은 나심이라는 단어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구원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지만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시면서 시작된 것이 우리의 구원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심으로 말미암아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장 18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다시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심은 이렇습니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임신하게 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사람처럼 흉내내서 나온 게 아니에요.
우리의 영은 거룩하고 우리의 육체는 악한 게 아니에요. 영지주의자들이 말이 그래서 이단인 거예요. 예수님은 완벽하신 하나님. 시작. 예수님은 완벽하신 하나님. 예수님은 완벽하신 사람. 아멘. 완벽한 사람인데 죄가 없으신 사람. 그래서 여자의 몸을 빌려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거죠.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아담 안에서 태어난 거예요. 여자 아래에서. 갈라디아서는 그래서 여자 아래에서 율법 아래에서 태어나셔서 그 율법의 모든 저주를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죄값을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 메시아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방법은 많았어요. 많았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은 뭐냐면 세상에서 가장 약하고 가장 위태롭고 가장 위험천만한 사람의 족보를 따라서 사람의 아기로 태어나시는 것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것은 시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해 계십니다. 우리는 시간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과거도 없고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어요. 하나님은 그냥 현재야 다. 모든 것이 시작과 끝이 현재예요. 할렐루야. 그 시간 가운데로 오셔서 시간 가운데로 갇히신 거예요. 만물을 초월해 계신 그 하나님이 만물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그 만물의 구속이 된 게 예수님이니. 예수님. 요한복음 3장 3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아멘. 그 만물 위에 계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만물 가운데로 스스로 갇히셨어요. 스스로 제한되셨어. 스스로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얼마나 답답했을까? 얼마나. 여러분들 부모님이 여러분들을 딱 제한하면 답답할 때 있어 없어? 있지. 그것도 답답한데 시간에 초월해 계신 분, 만물을 초월해 계신 분이 시간 가운데로 스스로 갇혀서 들어오셨어요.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속량해 주시기 위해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스스로 버리셨고 스스로 갇히셔서 사람으로 태어난 목적이 뭐냐? 마귀의 일을 멸하셔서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다. 아멘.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은 도구예요, 도구. 마귀의 일을 멸하셔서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아멘. 값을 주고 사기 위해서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 인간의 사람으로, 완벽한 사람으로 태어나셨다. 우리의 구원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으로 시작해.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이었죠? 크리스마스. 진영아, 크리스마스가 뭐야? 그러니까 크리스가 뭐야? 크리스. 마스는 뭐야? 크리스마스가 뭐였지? 크리스토스 미사. 크리스토스가 뭐예요? 그리스도. 미사가 뭐예요? 예배. 지금도 카톨릭은 이 예배를 미사 드린다고 그래요. 미사. 크리스토스 미사가 예수님을 예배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이게 무슨 뜻이죠? X 아니야. 여러분들 엑스마스라고 그러면 안 돼. 알았지? 이게 크리스토스라는 거예요. 크리스토스. 할렐루야. 크리스토스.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 요한쌤 동심 파괴를 무진장 많이 했어. 크리스마스가 되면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이지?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이야. 그러면서 헌금 봉투에다가 헌금을 해주고 예배 드려라. 이날은 선물 받는 날이 아니야. 예수님께 예배하는 날이야. 할렐루야. 우리 고등부 모든 자녀들, 이제 성탄절이 며칠 안 남았죠? 성탄절, 크리스마스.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한번 내가 깊이 묵상해 보기를 축복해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신 그 예수님을 예배하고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돌리는 우리 고등부 모든 자녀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